오늘은 소리랑 촉감이 아주 좋은 촉촉이 모래를 가지고 왔어요. 혹시 저를 처음 보는 여러분이 있다면 이 영상은 에이에스엠알이어서 마음대로 이야기를 지어낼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다들 동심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셔야 돼요. 어, 물론, 물론 저는 동심은 파괴된 지는 오래됐어요. 그치만 큰맘 먹고 다시 옛날 옛적으로 돌아가서 해보려고 해요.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는 옛날 옛날 이야기니까 책 한 권 읽었다고 생각하면 돼요. 아시겠죠? 음, 자, 일단 공룡 모래돌이 있고요. 킹덤 세트. 그러니까 이거 성이에요. 이거를 오늘 제가 이렇게 사용을 할 거예요. 이야기를 하면서 사용을 할게요. 네, 여러분들은 침대에 계속 누워주시면 돼요. 자, 옛날에 쥐라기 월드라고 있었어요. 여러분 들어봤죠? 네. 태초에 우리보다 공룡이 먼저 태어났어요. 공룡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? 음, 제 생각에는 흙이에요, 흙. 태초에 흙은 어땠냐고요? 이랬어요. 자, 봐요. 졸리면 안 봐도 돼요. 듣기만 해도 돼요. 음, 이런 모래가 모여서 생물이 됐대요. 자, 첫 번째로 태어난 공룡이 있답니다. 어, 공룡 일. 친구 이름이 뭐냐면, 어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여러분들 지어주세요. 네. 얘가 공룡 이. 음, 제가 이렇게 계속 만들어 볼게요. 지루하니까 빨리빨리 하겠습니다. 다네 이렇게 있었어요. 이제 이렇게 공룡 친구들이 만들어져서 이 세계를, 그러니까 지구를 지배를 하고 있었대요. 어, 우리 아직 없고.
지구 반대편에는 어떠한 큰 성이 있었대요. 스카이캐슬이라고 지금 그냥 지은 거예요. 요즘 유행하는 거. 이 성이 되게 커요. 네, 이 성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밀물과 썰물이 반복되면서 암석이 생기듯이 어, 그렇게 생긴 거예요. 지금 여기엔 어, 물이 없으니까 제가 직접 만들어줄 건데 성이 말이죠. 네, 엄청 컸어요. 이름부터 스카이캐슬이잖아요. 어마무시해요. 이거 큰 거 만드는 거 이렇게 하나하나 다 보여주면 지루하니까 빠르게 툭툭툭툭 하고 세울 거예요. 제가 마법을 부리면 하나씩 이렇게 세워질 거예요. 자, 사, 에라.
자, 이렇게 어때요? 다 세웠는데 되게 크죠? 이렇게 스카이캐슬은 전 세계에서, 그러니까 지구에서 가장 멋있고 큰 퇴적물이었던 거예요. 헛소리 한다고요? 여러분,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. <laughs> 자, 다음 이야기 계속하죠. 음, 그런데 아까 만들었던 그 공룡들이 이제 번식을 하게 되고 엄청 많아지겠죠, 이 지구에. 여러분들 화석으로 발자국 같은 거 막 봤죠? 어, 박물관 이런 거. 공룡들한테 우리는 아마도 개미처럼 보일지도 몰라요. 그러던 어느 날 이 공룡들이 번식을 다 해서 지구 반대편까지 온 거죠. 어, 이렇게 쿵쾅쿵쾅 모래들을 밟으면서 온 거예요.
이렇게 또 밟다 보니 이 성도 이렇게 밟아버린 거죠. 근데 이게 또 소리는 되게 좋네요. 자, 이제 공룡들이 하나씩 밟고 부십니다. 저도 부시겠습니다. 아, 이게 이거 만들 때 되게 힘들게 만든 건데 이렇게 금방 부서져 버리다니요. 여튼 네, 이렇게 제가 만든 성이 부서졌어요. 공허하네요. 아, 이야기를 계속할게요. 음, 이 공룡은 이제 이 스카이캐슬 부시고서 벌을 받게 돼요. 왜냐면 성이 엄청 컸는데 그거를 이제 부순 거잖아요. 막 짓밟고 부순 거죠. 그래서 이 공룡들이 어떻게 되냐면 보여줄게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그래서 이 벌로 공룡들이 이렇게 화석이 되어버렸어요. 지금 박물관에서 볼 수 있죠. 이렇게 벌을 받아서 멸종을 해서 이렇게 화석이 되어버린 공룡들이었습니다. 자, 네, 아무튼 그렇게 해서 나중에 인류가 살게 된 이런 여기까지 제 소설이었습니다. 여러분, 소설 한 권 잘 읽으셨죠? 책 읽는 거 귀찮고 그럴 때 이 영상 보세요. 뭔가 어, 이야기가, 그 이야기가 참 그럴듯했어요. 그쵸? 아니라고요? 좀 잘 지어낸 것 같은데. 어, 이제 끝으로 이 모래는 좀 이 모래에 대해 촉감을 지금 말씀드릴게요. 원래 아까 처음에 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약간 눈 내릴 때 그 눈을 밟을 때 나는 그런, 그런 느낌이랑 엄청 입자가 고운 모래를 만지는 느낌, 그런 거랑 또 어, 슬라임 같은 느낌, 그리고 지점토 같은 그런 느낌, 이런 느낌이 다 뭐 통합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모래예요. 이거는 어린이들이 요새 미세먼지도 많고 그러니까, 그래서 놀이터에서 못 놀고 그러니까 요새는 장난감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굉장히 괜찮은 장난감이네요. 동심의 세계에 잘 빠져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러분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.